칠. 자, 김수한무 과연 스타 뺏을 것인가? 피치공주 뺏어야지! 뺏어야죠. 역시. 어? 야, 어, 스타 두 개! 어? 스타 두 개! 어? You got star! 어, 한 방에 이걸 두 개를 먹는다고? 내 앞으로 오죠? 내 앞으로 오죠? 제 거죠? 자, 네 칸, 네 칸 이상이면 돼요. 네 칸 이상이면 되거든. 이 헤이오 주사위를 한 다음에 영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. 톡! Yes. 오케이, 먹었죠? 스타 먹었죠? 스타 찬스! 달달하고요? 뭐야? 어? 아! 아, 반대쪽이야. 여기서 투명, 여기서 스타 나옵니다. 보세요. 음, 절대 안 나오죠? 그러면 결국엔 와르르가 <laughs> 제일 불쌍하게 됐네. 코인 나와라. 아! 미안. 뭐야 이거. 아하, 이렇게 통수 때리기구만. 제가 또 한 통수 치죠. 자식 쿠파 이 자식! 꼬리를 내놔라! <laughs> 당했죠? 안돼! 내 거 뺏겼다. 꼬리 내놔! 일로와! 안돼! 안돼! <laughs> 어? 어? 어! 야, 이걸 잡네? 거의 영 점 몇 초 남기고 <laughs> 잡은 것 같은데? 네? 왜요? 뭐요? 나 왜요? 뭐, 뭐야? 나 아이템 받았어. 갑자기 마법을 쓰면서 뻥! 까매졌습니다. 어, 느낌표 물음표 까매졌어. 슈퍼 함정칸은 위험하대.
이. 와. 이. 아, 슈퍼 함정칸 깝이죠? 아깝다. 슈퍼 함정칸 밟을 수 있었는데 그냥 돈 먹었네. 두 장이나 있죠? 따라라 또로로로로로로로. 아, 까비. 한 장 더 있죠? 아, 아, 못 쓰네. 아, 한 턴이구나. 이. 나쁘지 않아요. 야, 설마 저 슈퍼 함정칸은 아니지. 설마. 설마 슈퍼 함정칸. 당연히 스타죠? 스타 가져오세요. 피치공주! 잘 먹겠습니다. 스타 획득. 일 등! 드디어 일 등 한번 해보네. 아, 오케이, 아이템까지. 내 맘대로 주세요. 일부터 육 조 원하는 숫자가 나오게 한다. 음, 사기 아니야? 오! 자, 아이템, 아이템 저런가 파네요. 황금토관. 어! 금토관이 그거! 스타, 스타 옆으로 텔레포트 하는 거 아닌가? 동료까지 먹었고? 뭐야? 갑자기? 요시네. 요시! 구 나왔어. 이거 이 나오면은 십일인데? 야! <laughs> 어, 상점으로 갔어. 상점인데? 자, 무조건 금토관이죠. 럭키칸. 라이벌 한 명의 코인을 다섯 개 줄인다. 아이고, 피치공주 공, 코인 뺏겼고. 주사위 스테이크. 나 이거 이제 할 줄 알아. 한 면! 끝! 또 이 등이네. 아, 진짜 요리왕 쿠파. <laughs> 나 지금 길 통해서 스타 먹으러 갈 수 있어. 아이고, 황금토관 없고. <laughs> 여기서 내가 저 스타 먹는다 봐라. 일단 아이템 붙었어. 이거 쓸까? 내 맘대로 주사위? 동료 주사위는 못 굴린다고? 아, 그래? 믿는다. 도박이다. 이 게임은 운빨만 게임이야 어차피. 가자! 스타 가져오고. 저건 쿠파 거다. 슈퍼함정칸? 스타만 아니면 돼! 아, 아이템 한 개 몰수. 나쁘지 않았어. 아, 금토관 썼죠. 쿠파 오열하죠. <laughs> 쿠파.
와, 씨. 쿠파도 지금 금토관이 있어서 괜찮거든요. 자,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 이 키노피코가 김수한무 뒤로 가는 거야. 쿠파가 금토관을 타. 스타를 먹으면서 김수한무까지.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어, 잠깐만요! 와!
말하는 대로.
아니, 이게 가능해? <laughs> 내 앞으로 오냐 설마? 응, 한참 벌어. 김수한무! 뺏긴다고! 안 돼! <laughs> 말이 되냐고! 아, flag 괜히 세웠나? 야, 이것도 딱 한 칸 앞에서 멈췄어. 와우, 미니게임. 아, 아직 아직 몰라. 아직 몰라요. 아직 한 판, 한 턴 남았어. 삼 대 일 대 삼. 야, 나 왜 맨날 일이야? 플래시 펀치. 아니, 치면 되는 거야 그냥? 일 대 삼에 일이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? 왼쪽? 위? 왼쪽? 위쪽 위? 오른쪽 위? 왼쪽 아래? 아, 근데 코인의 의미가 없어졌어 딱히 지금. 아, 이게 어떻게 일 등에 뺏기지 이게? 자, last turn. 이거 last turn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아, 아니 근데 너희들 왜 다 여기 있냐? 그 이거 쿠파 뒤로 가지는 건가? 바로 뒤, <laughs> 뒤로 두 칸 갔는데? 아. <laughs> 나 이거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버그를 쓰자고? 야, 이거 망했어 이거! 럭키나 보자. 어차피 품절이니까 럭키나 보자. 맛 좀 보자. 음. 아, 황금 대시 버섯을 획득. 응, 쓸 일 없죠? 이길 수가 없다. <laughs> 심지어는 미니게임도 쿠파가 잘했잖아. 어?
어? 동료. 야, 동료 왜 이렇게 많아? 이게 보너스 스타라는 게 있거든요. 보너스 스타? 요 보드판에서는 쿠파가 일 등이네. <laughs> 마지막에 일일로 이 아이템 먹고 가시네. 아. <laughs> 라스트 미니게임. 야, 이거 스타, 스타 주냐 이거? 진동이 다르대. 진동이 세면 셀수록 무거운 거지? 너 좀 귀엽게 생겼다? 오케이, 이거. 뭐야, 내가 오른쪽 팀이니? 그러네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오케이, 이거. 진동을 보여줄 수가 없네 이게. 한 개 뭐냐? 아, 우리가 졌네? 뭐지? 어? 자, 여기서 이제 그 그거 있지 않나? 보너스 스타를 주거든요? 쿠파 아니냐? 다 먹어라 니가! 어? <laughs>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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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 함정칸 밟았음! 나 슈퍼 함정칸 밟았어! <laughs> 김수한무 스노우볼 안 굴러갔으면 내가 이겼다고! 빅매치였다. <laughs> 와르르 너무 불쌍한데?